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 일 첫 번째 아침 식사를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오늘 공복 몸무게를 재봤는데 팔십팔 점 오영이 나와요. 세 달 반 동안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빠진 것 같아요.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. 어, 식사 알려드릴게요. 강황 찹쌀밥 백팔십 그램, 이백 그램에서 백팔십 그램까지 줄이는데 오 그램씩 네 번을 줄였고요. 삼 개월 반이 걸렸어요. 쌀밥 이십 그램 줄이는 기준으로. 그리고 요거는 블루베리 한 줌, 계란 흰자 아홉 개, 노른자 세 개고요. 요거는 깍두기, 물에다 씻은 깍두기고요. 그리고 키위 하나, 땅콩버터 한 숟갈.